쌀숭이 쌀도지. 그 안무도 이모티콘으로 있는 거냐고.
보고 싶어 현질하는 살숭이들 보고 싶어 매출 상회하는 모습 보고 싶어 머그샷 찍는 갈등의 주범들 보고 싶어 이미지 좋아진 메이플을.
보고 싶어. 상해놓고 하얘밖에 없는데.
그래서 난 해달란 거 다 해줬잖아. 정상화하면 현질해준다면서.
물통도 현질인데?
그런데 왜 바라기만 하는 너희들은 아직도 관세 타령하면서 물통거래만 해. 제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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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좀 써줘.
돈 좀 싸줘.
메모장에 소신 발언은 stop it.
Stop it.
그냥 돈, 돈, 돈 좀 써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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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좀 싸줘.
합법 물통 거래는 핑크빛 버를 뿐이야.
<laughs>
보고 싶어 환호하는 30만 유저. 그런데 뭐 나도 알아 다 보시지 뭐.
꺼시지 마.
나도 보고 싶어 올바른 결제 태도 갖춘 유저.
진짜예요?
그런데 뭐 환급 120원이라고.
황금액 30원 이러고 있네.
솔직히 난 해달란 거 다 해줬잖아.
아, 그 아까 30캐시 레드큐브.
정상화하면 현질해준다면서.
물통도 현질인데.
그런데 왜 바라기만 하는 너희들은 아직도 탱값수하면서 드러눕기만 해. 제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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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좀 써줘.
돈, 돈, 돈 좀 싸줘.
쌀파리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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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that.
돈 좀,
그냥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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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좀 써줘.
돈 좀 싸줘.
쌀파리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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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that.
돈, 돈, 돈.
비정상 이용구는 나가서 광합성이나 해. AD 햇살론으로 빚합성 그만하고 갈등의 주범들은 14만원이나 질러 1인당 치즈 소비량 1등 건너애들.
햇살로? 아까 그거구나. 내가 혼내줄게. 진짜요?
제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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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좀 써줘.
1인당 치즈 소비량 1등 건머웨들.
소비량 1등 거매들.
쌀, 쌀은 그만 팔고 이젠 보고 싶어
치즈 소비량 1위가 될 거야.
I love you.
정상화된 아름다운 메이플.
치즈 소비량 1위 건머웨들.
치즈 소비량 1위 건너애들.
혼내줄게.
치즈 소비.
내가 혼내줄게.
아,
치즈 소비.
내가 혼내줄게.
이게 치즈 소비.
치즈 소비.
내가 혼내줄게.
치즈 소비.
내가 혼내줄게.
치즈 소비.
내가 혼내줄게.
치즈 어쩌고.
치즈 어쩌고.
내가 혼내줄게.
<laughs> 치즈 소비 1등이다. 예.
내가 혼내줄게.
치즈 소비.
치즈 소비. 내가 혼내줄게.
야, 끊이지 않아.
치즈 소비 고수가 될 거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때를 노려서 지금이니 추첨해! 지금이니! 공님 어서오세요. 자, 계시나요? 이거 축하할 일이 별로 아니긴 해. 이제 남은 게 별로 좋은 게 없어요.